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키워주셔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는 선생님 덕에 믿음이 생겼고 선생님 덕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선생님 덕에 예수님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저희 이야기 잘 들어주시고 선생님이 맨날 맛있는 것도 사주셔서 감사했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지 아프시다고 직접 제가 사는 곳까지 찾아오셔서 치킨도 사주시고 해주셔서
항상 우리를 위해 수고해주시고 중등부를 위해 기도로 섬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더 자세히 알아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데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선생님이 이렇게 마음으로는 이해되는데 머리로는 이해되지 않았던 많은 그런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시고 또 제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확신을 서게 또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잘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